알아두면 도움되는 정보만 안내해드리는 FCMS입니다.
언제 가입했는지도 모르는 사이트들, 이제는 쓰지도 않는데 어디 가입되어 있는지도 기억 안 나신다고요? 그럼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. 한 번에 조회하고 탈퇴까지 가능한 서비스를 안내해드립니다. e프라이버시 클린 서비스는 행정안전부와 한국인터넷진흥원이 만든 서비스로 이용자의 본인 확인 내역 통합 조회 및 웹사이트 회원 탈퇴 지원 서비스입니다.
e프라이버시 클린 서비스 이용하기.
먼저 홈페이지로 이동 후 본인 확인 내역 조회 메뉴로 들어갑니다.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동의하고 다음을 클릭합니다. 이어서 본인 확인을 진행합니다. 디지털 원패스 및 휴대폰, 아이핀, 공동인증서, 신용카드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여 진행하시면 됩니다. 본인 확인을 마쳤으면 안내에 따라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합니다. 여러 인증기관의 데이터를 불러오는 과정을 거쳐 본인 확인 이용 내역에 대한 결과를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본인 확인을 한 사이트를 가장 우측에서 볼 수 있으며 본인 확인일과 수단, 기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본인 확인 내역 결과 중 명의도용이 의심되거나 회원 탈퇴를 원하는 사이트의 경우 회원 탈퇴를 바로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. 다만 은행이나 보험사 등 탈퇴했을 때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는 사이트의 경우에는 해당 업체로 직접 탈퇴 요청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. 회원 탈퇴를 위해서는 다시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동의를 진행하고 이메일 인증을 거친 후 위임에도 동의해 주시면 됩니다. 제시된 회원 탈퇴 신청서를 최종 확인 후 신청서를 접수합니다. 신청 현황 확인 메뉴를 통해 현재 접수된 회원 탈퇴의 처리 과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개인정보 열람 등 신청 메뉴를 통하여 웹사이트에서 수집한 개인정보가 무엇인지 확인하고 해당 개인정보에 대한 정정, 삭제, 파기 등 처리 대행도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 불필요한 웹사이트 확인 및 탈퇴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e프라이버시 클린 서비스를 알아보았습니다. 서비스 잘 이용하셔서 개인정보도 지키고 명의도용, 사생활 침해 피해도 막으시길 바랍니다.
효성CMS는 공식가입센터 FCMS를 통해 가입하세요. 구독 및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